모델아트사의 계간지 에어모델 스페셜입니다. 한자로는 비행기 모형 이렇게 표기가 되는데요. 어, 뭐 한 기종을 아니면 한 장르를 정해놓고 어, 계간으로 나오는 잡지입니다. 이번에 특집은 Stealth인데요. 꼭 Stealth라고 그래서 어, 저는 이제 현용 쪽의 Stealth기만 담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 책을 받아서 내용을 보니까 다양한 의미의 Stealth 계보가 이렇게 장르로 포함되어 있습니다. 사실 뭐 이 차 대전 때 Stealth라고 하면 야간 공격기 같은 경우에 밑을 검정색을 칠해서 이제 탐조등에 보이지 않게 하고, 또 원시적인 아니면 초창기에 레이더를 달고 이제 적진으로 뭐 침투하는 거라면, 현재의 Stealth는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 어, 적진에 침투해서 아니면 적기에 다가가서 공격을 하는 그런 의미로 어, 많이 표현이 되죠. 그래서 어, 대전 때부터 현용까지 뭐 이렇게 쭉 담았는데, sr-71 같은 경우에는 속도로, 워낙 속도가 빨라서 레이더에 잡혀도 잡지 못하는 경우, 현재는 음, 레이더의 반사값을 어떻게든 최대한 줄여서 어, 레이더에 잡히지 않고 이제 적과의 교전을 하거나 적진에 침투를 하는 그런 류의 Stealth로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뭐 다양한 Stealth 기종은 이렇게 담았는데, 어, 현재 뭐 Stealth기가 만들어지는 나라들이 어, 미국 그리고 러시아, 중국인 관계로 거기에 대표하는 기체들이 하나씩 담겨 있습니다. 어, 요즘은 또 키트도 여러 업체에서 더 많이 나왔기 때문에 요게 지-, 어, 최근에 나온 책은 아니고요. 나온 지가 좀 된 책이라서 좀 전반적으로 넓은 뭐 장르들이 실려 있는 건 아니지만, 어, 이 차 대전부터 현재까지의 Stealth기 계보를 알아볼 수 있고, 또 Stealth기의 의미라든지 뭐 다양한 디테일들을 볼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계간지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간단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